노다지 썰전?
네, SK이노베이션이 2025년 3분기에 영업이익 5,735억 원을 기록하면서 흑자로 딱 돌아섰습니다. 이게 표면적으로는 뭐 석유 사업 호조 덕분인데요. 근데 진짜 주목할 부분은 미국 에너지 저장 장치, 그러니까 ESS 시장 진출을 본격화했다는 점이죠. 아, 과연 이게 SK이노베이션의 새로운 노다지가 될 수 있을까? 저는 이 ESS 사업 확장이요, 미래 성장을 이끌 핵심 동력이라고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흑자 전환 자체는 뭐 반가운 소식입니다만, 속을 좀 자세히 들여다보면 이게 마냥 웃을 수만은 없는 상황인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요, 핵심 사업인 배터리 사업은 여전히 그 1,200억 원이 넘는 영업 손실을 기록했고, 화학 사업도 적자거든요. 그래서 오늘 저희는 이 흑자 전환이 글쎄요, 일시적인 반등에 그칠지 아니면 정말 지속 가능한 성장의 신호탄이 될 수 있을지, 특히 말씀하신 그 ESS 사업의 기회와 위험 요인을 중심으로 한번 깊이 파고들어 볼까 합니다. 저는 이번 실적 개선은 지속 가능성에 대해선 아직은 좀 물음표를 던지고 싶네요.
네, 물론 그 배터리 사업의 부진은 좀 아쉬운 부분입니다. 하지만 3분기 실적 개선을 이끈 핵심 동력, 바로 석유 사업인데요. 이게 유가 상승하고 또 정제 마진 덕분에 3천억 원 넘는 흑자를 냈고요. 윤활유 사업 또한 1,760억 원 정도 영업이익을 내면서 아주 탄탄하게 받쳐졌다는 점은 상당히 긍정적입니다. 그리고 더 중요한 건 미래를 위한 움직임인데요. 바로 미국 플랫 아이언 에너지와 맺은 최대 7.2 기가와트시 GWH라고 하죠. 이 규모의 LFP, 리튬인산철 배터리 공급 계약입니다. 이게 단순히 물량만 공급하는 걸 넘어서 북미 ESS 시장이라는 새로운 영역, 그리고 LFP라는 새로운 기술 포트폴리오를 확보했다는데 저는 큰 의미가 있다고 봅니다. 그리고 재무적으로도 보면요. 11월 1일에 합병법인이 출범하면서 구조가 더 탄탄해질 걸로 기대되고 순차입금도 2분기 말보다 한 4조 원 줄어서 28조 8천억 원이 됐고요. 또 대규모 투자가 어느 정도 일단락되면서 앞으로 설비 투자, 그러니까 CAPEX 부담도 한 50% 내외로 대폭 줄어들 예정입니다. ESS 생산도요, 기존에 쓰던 그 파우치 라인을 활용해서 투자 효율을 높인다는 계획이고요.
네. 말씀하신 그 석유사업 호조는 근데 사실 유가나 정제마진 같은 외부 변수에 너무 크게 좌우된다는 그런 약점이 있지 않습니까? 이게 언제까지 이렇게 좋을지 사실 좀 불확실하죠. 그리고 배터리 사업 부진 이유를 보면 미국 시장 판매 감소라던가 뭐 보조금 폐지 영향 같은 외부 요인도 상당히 크다는 점. 그리고 4분기 전망도 소비 심리 약화나 연말 휴무 때문에 그다지 밝지 않다는 걸 생각하면 좀 더 불안한 면이 있습니다. 화학사업 적자도 마찬가지고요. ESS 사업 역시 그 7.2기가와트시 계약 중에서 확정된 물량은 1기가와트시뿐이고 나머지는 우선 협상권 아닙니까? 그리고 논의 중이라고 하는 다른 대규모 물량들도 이게 정말 실제 계약으로 다 이어질지는 글쎄요, 좀 지켜봐야 할 문제죠. 게다가 미국 내 생산시설을 어떻게 활용할 건가 하는 방안은 아직 합작법인 JV 파트너랑 협의 중이라고 하고요. 기존 생산 라인을 LFP로 전환해서 2020년 하반기까지 납품하는 그 일정이 과연 순조롭게 진행될 수 있을지도 좀 봐야 합니다. 그리고 결정적으로요, SK이노베이션은 배터리 셀이나 모듈은 잘 만들지만 이걸 하나로 묶어서 전체 시스템을 구축하고 운영하는 소위 말하는 시스템 통합, SI 역량은 좀 부족하다는 평가가 있거든요. 이 부분 없이 단순 부품 공급만으로 과연 경쟁력을 확보할 수 있을지 저는 좀 의문입니다.
너무 좀 낮게 보시는 거 아닌가 하는 생각도 되는데요. 북미 ESS 시장은 이제 막 정말 폭발적으로 성장하는 단계거든요. SK이노베이션이 가진 그 배터리 관리 시스템, BMS 기술이나 또 액침 냉각 같은 차별화된 기술력, 그리고 기존 라인을 전환해서 원가 경쟁력을 확보하겠다는 전략은 분명히 강점입니다. 그리고 플래타이언 외에도 여러 고객들이랑 10기가와트시 이상 논의 중이라는 사실 자체도 시장의 높은 관심을 보여주는 증거라고 생각하고요. SI 역량이 부족하다는 지적도 있었는데 저는 이게 오히려 약점이 아니라 전략적인 선택일 수 있다고 봅니다. 전문 SI 업체와 잘 협력해서 리스크는 분산시키고 각자 잘하는 분야에 집중하는 거죠. 뭐 모든 걸 다 직접 하려고 하기보다는 그게 더 효율적인 방식일 수도 있습니다.
글쎄요. 하지만 바로 그 SI 역량 부족이 결국 발목을 잡을 수 있다는 겁니다. 왜냐하면 고객 입장에서는 배터리 셀 공급부터 시작해서 전체 시스템 구축, 운영까지 한 번에 다 제공하는 이른바 턴키 솔루션을 더 선호할 수 있거든요. 단순히 셀만 공급하는 방식은 자칫 가격 경쟁에 내몰리기 쉽고 또 부가가치를 높이는 데도 한계가 있을 수 있습니다. 경쟁사들은 이미 SI 역량까지 갖추고 패키지로 접근하는 경우가 많은데 과연 SK이노베이션이 이들과 비교해서 차별화된 경쟁 우위를 확보할 수 있을까요? 앞서 말씀드린 JV 파트너와의 협의가 지연될 가능성이라든지 LFP 양산 안정화 문제, 또 혹시 모를 관세 부담 같은 현실적인 과제들도 분명히 남아 있고요.
전반적인 실적 개선의 지속 가능성 측면에서도 보면요. 이게 단순히 석유 사업 호조에만 기댄다고 보기는 좀 어렵습니다. 합병법인 출범으로 인한 시너지 효과라던가 또 CAPEX 절감을 통한 재무구조 개선 효과가 앞으로 분명히 나타날 거거든요.
그리고 부진한 사업부들도 구조조정이나 운영 효율화를 통해서 계속 개선 노력을 하고 있고요. 이렇게 재무 건전성을 꾸준히 확보해 나간다면 외부 환경 변화에도 더 잘 버틸 수 있는 그런 체력을 기를 수 있다고 봅니다. 여기에 ESS라는 새로운 성장 동력까지 더해진다면 저는 지속적인 성장이 충분히 가능하다고 생각합니다.
저는 여전히 좀 신중해야 한다는 입장입니다. 결국 석유 사업 의존도를 낮추고 배터리나 화학 같은 다른 핵심 사업의 근본적인 경쟁력을 회복하는 것이 지속 성장의 핵심이거든요. 이 문제가 해결되지 않으면 유가 변동 같은 외부 충격에 계속 흔들릴 수밖에 없는 구조입니다. 그리고 전기차 시장의 변동성이나 미중 갈등 같은 거시적인 리스크 요인들도 여전히 존재하고요. CAPEX 절감이 단기적으로는 재무지표 개선에 도움이 되겠지만 이게 자칫 미래 기술 개발이나 생산 능력 확보에 필요한 투자를 위축시키는 그런 결과를 낳을 수도 있다는 점도 좀 경계해야 합니다. 결국 아직은 안심하기엔 좀 이르다는 거죠.
SK이노베이션은 이번 3분기 흑자 전환을 하나의 계기로 삼아서 ESS라는 새로운 성장 발판을 마련했다고 봅니다. 재무구조를 다지고 또 운영 효율을 높이려는 노력이 앞으로 결실을 본다면 충분히 긍정적인 미래를 그려볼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물론 풀어야 할 숙제가 있는 건 사실이지만 그래도 나아가는 방향 자체는 옳다고 보고 있습니다.
네, 흑자 전환 자체는 분명 의미 있는 성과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하지만 석유 사업을 제외한 다른 주력 사업의 부진, 그리고 예측하기 어려운 여러 외부 환경 요인들은 여전히 큰 부담으로 작용하고 있습니다. 특히 기대를 모으고 있는 이 ESS 사업은 아직 성공을 장담하기엔 이른 감이 있고요. 너무 장밋빛 기대보다는 앞으로 발표될 구체적인 실행 계획과 실제 성과를 좀 냉정하게 지켜보면서 신중하게 판단해야 할 그런 시점이라고 생각합니다.
오늘 SK이노베이션의 2025년 3분기 실적과 향후 전망, 특히 ESS 사업의 가능성을 두고 양측의 의견을 들어봤습니다. 시청자 여러분께서도 오늘 제시된 다양한 정보와 관점들을 바탕으로 균형 잡힌 시각을 갖추시는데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었기를 바랍니다. 노다지 썰전, 다음 시간에 더 깊이 있는 분석으로 찾아뵙겠습니다.